내 마음 바꾸기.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지금 처한 상황들 그리고 삶의 조건들은 단지 개개인이 머물고 있는 특정한 의식의 상태들이 바깥으로 그려져 나온 것뿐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의식 상태에 따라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내부의 마음 구조를 바꾸지 않고 외부 세상을 바꾸려는 이는 헛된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법칙에 따라 이 모든 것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신의 존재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명명하고 믿으십시오. 항상 어떤 상태이든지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여러분과 나에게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나오는 것과 같은 행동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곳에 있던 많은 이들이 떠나고 소수의 사람만이 남게 됐다고 합니다. 바꾸어야 할 것, 바꾸어야 할 것은 오로지 자신밖에 없다고 예수가 사람들에게 말하자 그곳에 있던 이들은 그 가르침은 어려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그를 부르지 않는다면 그 누구도 나에게 다가오지 않으리라. 이 세상에서 바꿔야 할 다른 누군가도 없고 완전하게 만들어야 할 다른 이도 없고 죄를 씻겨내야 할 다른 이도 없이 오로지 나 자신만이 바뀌어야 할 유일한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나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 대부분은 자신이 진정으로 품고 있는 자아에 대해 모르고 있습니다. 나는, 나의 마음은 얼굴도 없고 형체도 없고 모양도 없지만 받아들인 모든 것과 믿어버린 모든 것으로 스스로를 형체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많은 미신과 선입견을 우리는 인식하지 못하며 살아왔습니다. 나를 바꿀 수 있으시겠습니까? 우선 나를 발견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자아를 있는 그대로 관찰해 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저급한 창조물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부끄러울 것입니다. 이제껏 여러분 주변에 가져와서 보호하고 변명하고 정당화했던 것이 자아라는 것을 인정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자아를 발견하는 것은 세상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세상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는 것은 여러분이 알지 못했던 자아의 모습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진정 어떤 존재를, 존재인지를 말해줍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발견한 자아를 먼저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렇게 받아들였을 때 여러분은 변화할 수 있습니다. 복음서의 덕목들을 받아들여 적을 사랑하고 우리를 저주하는 일을 축복해주고 배고픈 이들에게 음식을 나누어주는 일을 생명의 말씀으로 실천하는 것은 오히려 더 쉬운 일입니다.
하지만 음식을 나눠줬던 존재, 옷을 나눠 입혀주었던 헐벗은 존재, 보살핌의 손길을 보내주었던 존재, 그리고 가장 커다란 적으로 느꼈던 존재가 바로 나의 자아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한없이 부끄러워집니다. 오히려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다른 이에게 나눠주고 내가 갖고 있는 여분의 옷을 벗어서 다른 이에게 입혀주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하지만 진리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자아를 가지고 시작해야 합니다. 우선 자아를 발견한 후에 그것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자아 자신이 차별받았다는 사고를 마음 안에 만들어서 비난하고 있는 것들을 자신의 주변에 끌어당겼기 때문에 차별받는 모습이 존재했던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 외에 어떤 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주변에 주어졌던 한계들을 받아들였고 어린 시절을 통해 조금씩 제약하던 것들을 또 받아들였고 그렇게 한계 속에 묻혀 있는 것을 자신이라 믿으며 자란 그, 시, 그 신사분의 마음으로 인해 실제 그런 한계들에 둘러싸인 채 살아왔습니다. 내가 그를 부르기 전에는 그 누구도 나에게 다가올 수 없습니다. 저는 내면에 감춰진 비밀스러운 존재가 부른 것들이 제게 다가온 것입니다. 그 비밀스러운 존재는 믿음에 대한 총계이며 스스로가 비추는 것에 맞춰 주변의 것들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몇 년 전만 해도 피부색 때문에 세상이 자신에 대해 적대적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자신과 하나된 의식 상태가 세상으로 나타난 것이 자신이란 것을 깨달으면서 일 년에 이천오백만 불에 이천오백만 달러의 매출을 일으키는 큰 거부가 되었습니다. 선택은 그의 것입니다. 예전부터 무분별하게 받아들였던 한계 속으로 다시 걸어 내려가거나 그거, 그가 이제 새롭게 찾아낸 자유 속으로 계속해서 걸어 올라가든가 그 선택은 바로 자신의 것입니다. 우리도 삶에서 목적을 뚜렷이 하고 계속해서 목적을 마음속에 채운다면 원하는 어떤 존재도 될 수 있습니다. 이 문을 나, 나가 버스를 탈 때에도 지금 가지고 있는 마음을 계속해서 지닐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이전에 가졌던 자신을 속박했던 한계 속으로 다시 돌아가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과 나에게 달려 있습니다. 가장 소화하기 힘든 가르침은 여러분, 오직 여러분만이 그를 불렀기 때문에 여러분의 세상에 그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수천 년 전에 이 가르침을 들었던 사람들이 했던 것처럼 등을 돌려 떠나지 마십시오.
나의 마음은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수히 많은 상태가 무한하게 존재합니다. 하지만 나는 상태 그 자체가 아닙니다. 나는 어떤 상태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가 되었을 때 스스로를 그 상태라고 믿어버립니다. 그래서 나는 마치 그것과 하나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어린 시절에 주어진 한계를 분별하지 않고 받아들여 그 한계와 하나 되어서는 그것을 사실로 믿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함께 해왔던 뿌리 박힌 생각들을 나에게서 풀어내는 데에는 삼 년이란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무것도 없더라도 지금 당장 시작해서 원하는 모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머물고 있는 마음 상태로 인해 한없이 자유로워질 수도 있고 끝없는 속박 속에 갇힐 수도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전의 상태를 계속 고집한다면, 그래요, 고집한다면 그 누구도 여러분의 상처를 치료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없고 자신의 상처를 치료할 수 있는 사람은 자신, 오로지 자신뿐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큰 충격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가 함께 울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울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의 상처를 진정으로 치료해 줄 수 있는 사람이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 날 큰 충격을, 충격을 받게 됩니다. 어떤 이들이 지나가다가 나의 상처에 잠시 귀를 기울여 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상처를 진정으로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페럴 패턴의 책을 보면 당위적 수동형에 대한 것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미 완벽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에 대해 흔들리지 않고 명령하는 것과 같습니다. 원하는 것이 있을 때 그것을 현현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당위적 수동형입니다. 이미 모든 것이 지금 존재하기에 만들어내야 할 것이란 없다는 것을 깨닫고 된다면 단지 원하는 상태만을 골라 내면 됩니다. 이미 만들어져 있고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원하는 모습을 고르십시오. 내가 나의 마음이 바뀌었는지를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선 삶에 대한 나의 반응을 있는 그대로 살펴본 후에 내가 선택한 것과 하나 되었다고 생각될 때 나의 반응을 다시 한번 살펴보십시오. 내가 원하는 모습이 되었다는 것을 사실로 받아들였다 생각된다면 나의 반응을 관찰해 보십시오. 만약에 세상에 대한 반응이 이전의 반응과 같다면 내가 선택한 것과 하나 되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반응이라는 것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바뀌었다면 삶에 대한 반응도 자연스럽게 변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마음이 변했다면 나의 반응을 변화시킬 것이고 그것은 또 환경과 행동의 변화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하지만 다음을 주의하십시오. 감정이 잠깐 변한 것은 진정한 변화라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의식의 변화가 아닙니다. 잠깐 감정을 변화시켰지만 그것은 또 상반된 감정 속으로 아주 빠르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신사분처럼 밑 바탕에 깔려있는 자신의 마음, 즉 의식의 상태를 바꾸었다고 말할 수 있으려면 나의 이성이 거부하던 존재가 이미 되었다는 것을 스스로 받아들이고 그 상태를 확고하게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상태가 견고하게 자리 잡아 그것들과 경쟁하는 상태들을 쫓아낼 정도가 되면 그 상태는 의식의 중심에 자리 잡고 습관적으로 일어나는 상태는 나의 인격을 형성하게 되고 진정한 변형과 의식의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견고한 마음 상태에 이르게 된다면 이 내적인 변화에 맞추어 나의 세상이 스스로를 다시 재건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나를 돕고자 나의 세상 속으로 들어옵니다. 그들은 그런 마음이 자발적으로, 자발적인 충동으로 일어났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우리가 써놓은 대로, 우리가 마음먹은 대로, 우리가 그림 그린 대로 그들의 역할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내가 그렇게 써놓고 마음먹고 꿈꾸고 그렸기 때문에 그들은 반드시 그런 행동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실패하는 이유는 우리의 이상과 충분히 사랑에 빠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이상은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정도로 완전하게 사랑에 빠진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 여러분의 세상 안에 그 이상이 드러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첫 번째 커다란 복은 만족해하지 않는 자에게 드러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축복받느니라. 여러분은 심령이 가난해야 합니다. 현재 상황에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하거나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인간이 활동할 수 있는 영역은 자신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날은 여러분의 세상을 바꾸는, 바꾸는 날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바꾸는 날이 여러분들이 세상을 바꾸는 날이 될 것입니다. 내일 강의에 올 때 정말로 갈망하는 마음이 없이 참석한다면 아무런 이득도 얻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이 계속해서 이 강의에 참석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많은 분이 오셔서 저와 함께 이 잘 차려진 만찬을 즐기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목적을 갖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중요함에 대한 진행한, 목적을 갖는 것의 중요함에 대한 진행할 것인데 이것은 아주 기초가 될, 되는 것입니다. 목적이 뚜렷하지 않다면 여러분은 정처 없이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야고보서에서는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마음을 내는 자는 모든 것에서 흔들리니 그런 마음은 주님의 어떤 것도 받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왜냐하면 그는 바람에 나무끼고 흔들리는 파도와 같기 때문이다. 다른 이들을 위해서 위해 사용해서 다른 이들을 위해 사용해서 다른 이들에게 하나님을 드러내시, 드러내십시오. 다른 이들을 위해 자신의 마음을 사용해서 다른 이들에게 하나님을 드러내십시오. 아버지는 세상에 드러내고 싶은 것이 있을 때 그 존재가 되었다고, 되었다는 것을 인식함으로써 세상을 창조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앉아서 우리가 소망을 이룬 것을 누군가 보고는 축하해주는 소리를 듣습니다. 우리는 결과에 서서 그때 들었을 만한 것을 듣고 보았을 만한 것을 봅니다. 이 방법으로 우리는 기도가 응답받은 상황 속에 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 상황 속에서 이 분 정도 침묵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내면의 내부의 소리를 들어볼 것입니다. 이제 나와 여러분, 우리 모두 침묵의 기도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